오늘은 제가 왼쪽 무릎의 움직임, 스윙 중에 왼쪽 무릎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왼쪽 무릎은 봐보세요. 백스윙 top에 올라갈 때 왼쪽 무릎이 볼을 가리키죠. 예, 볼을 가리키거나 약간 볼보다 더 오른쪽을 가리키는데, 백스윙 top에 올라가요. 무릎이 하나 정도 여기로 움직여요. 그리고 다운스윙 때 다시 제자리를 차지하면서 무릎이 제자리를 찾았다가 무릎이 펴지면서 뒤로 펴지고 세워지고, 이런 왼쪽 무릎의 역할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하체 리드를 한다거나 중심 이동을 한다거나 할 때 이 왼쪽 무릎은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차츰 설명을 해드릴 건데, 제가 볼을 한번 이 왼쪽 무릎의 움직임을 자세히 봐보세요. 제가 볼을 한번 쳐볼게요. 와서 top에 올라갔다가, 그렇죠. 지금 피칭 웨지를 쳤는데 왼쪽 무릎의 움직임, 허리가 돌면서 자연스럽게 왼쪽 무릎이 따라가요. 허리가 도는데 왼쪽 무릎이 따라가지 않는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서 다운스윙 때 무릎이 나가고 허리턴이 역제되면 잘못하면 무릎이 삐져나갈 수 있는 이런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에요. 왼쪽 무릎이 따라와서 임팩트 되고 임팩트 존을 지나면서 무릎이 펴진다. 우리가 백스윙 때 허리턴은 이 허리턴 골반의 회전은 40도 정도 돌아요. top까지. 그리고 임팩트 때 다시 반대로 40을 돌기 때문에 보통 대략적으로 80 정도 돌아가요. 80 돌았다 임팩트 때 이렇게 도는 거야. 80 정도. 이 80 정도 도는 골반의 회전량을 왼쪽 무릎이 지면 반력을 이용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지면 반력, 왼쪽 발을 디디면서 힘을 써서 비거리를 늘리는 아주 좋은 그런 방법, 굉장히 많이 선수들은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 지금 되게 많이 <clears throat> 그거에 대한 지면 반력에 대한 비거리가 검증이 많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되게 스쿼팅의 느낌, 이런 느낌도 연습 많이 하고 하잖아요. 그때 중요한 게 무릎의 움직임, 왼쪽 무릎의 움직임. 이 왼쪽 무릎이 따라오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부작용과 현상. 오늘은 거기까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백스윙 때 허리가 40도를 돌아요.
대략적인 거예요. 대략 40도를 도는데 무릎이 따라오질 않고 무릎이 버틴다. 그러면 허리는 당연히 이상 돌지 않겠죠. 그리고 다운스윙 스타트 때 이 무릎이 따라오질 않았기 때문에, 백스윙 올라갈 때 따라오질 않았기 때문에 이 무릎은 이렇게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걸 안 나가게 하려면 허리 턴이 40도가 필요한데 안 나가게 하려면 허리 턴을 줄여야 돼요. 이렇게 허리 턴을 줄이면 하체 리드가 안 되죠. 하체 리드가 안 되면 비거리가 안 나요. 비거리가 덜 나죠. 당연히 덜 나죠. 우리가 비거리를 만들어내는데 중심 이동, 야구 선수가 중심 이동을 하면서 볼을 던져야 이 어떤 강속구가 나오듯이 중심 이동이 안 된 상태에서 던지면 볼은 절대 이 어떤 스피드를 낼 수 없죠. 이 헤드 스피드, 골프 스윙에서 헤드 스피드도 마찬가지. 중심 이동이 되지 않는다면 이 우리 헤드 스피드는, 비거리는 그렇게 많이 늘질 않아요. 그러면 중심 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왼쪽 무릎, 오늘 제가 얘기하고 있는 이 왼쪽 무릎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왼쪽 무릎이 따라와서 허리가 40도 도는 동안, 골반이 40도 회전하는 동안 따라와서 어떻게 디뎌서 제자리를 차지하고 제자리를 찾아간 다음에 임팩트 존에 얼마만큼 무릎이 펴지고, 그리고 그 무릎이 펴진 후 여기서 여기까지 100%가 채워지는 이런 무릎의 움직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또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왼쪽 무릎이 따라오지 않는다. 왼쪽 무릎이 따라오지 않는다. 그렇죠. 왼쪽 무릎이 밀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따라오지 않는다. 밀린다. 따라온다. 디뎌진다. 따라온다. 디뎌진다. 허리턴은 40이 필요하다. 따라왔다. 디뎌진다. 디뎌져서 하체리드와 지면반력, 중심이동을 다 써먹고 그 후에 임팩트가 되고 피니시가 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